시작하기 앞서 제로 펩시 한잔 하고 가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계절만 되면 떠오르는 노래가 있지 않나요? 가을이 오면. 좀 부끄럽네요. 이문세의 가을이 오면 이라는 노래가 생각이 나는데요. 이제 가을이 오잖아요. 그래서 이, 삼 주에 하나씩 가을 아이템들 소개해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우선 제가 요즘 굉장히 꽂혀있는 아이템이 하나 있습니다. 한 세 달간 여러분들 몰래 계속 한 가지 아이템을 찾고 있었는데요. 제가 오늘 소개할 아이템은 바로 하프집업입니다. 쿼터집업부터 하프집업, 이걸 그냥 통칭해서 하프집업이라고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사실 명확히 구분을 짓자면요, 쿼터집업 같은 경우에는 여기, 여기까지 오는 거고, 하프집업 같은 경우에는 여기까지, 그 차이 말고는 다른 디테일적인 부분에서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가격이 저렴한 거부터 또 가격이 비싼 것까지 제가 실제로 구매한 아이템들 어떻게 코디할지, 어, 아직 옷장에 하프집업이 없으신 분들은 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가격이 저렴한 것부터 말씀을 드려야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한 삼 개월 동안 하프집업을 이것저것 찾아보고 입어보고 했던 저의 개인적인 의견은, 하프집업은 약간 가격대가 싼 걸 갈 거면 아예 싼 거를 가고 비싼 걸 갈 거면 조금 투자를 해야 되는 아이템이더라고요. 그 중간 가격대가 조금 형성이 안 되어 있다 보니까 저도 좀 찾는데 애를 먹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매한 제품은요, 바로 어떻게 보면 한 이천십 년대, 이천십 년도 초반에 굉장히 유행을 했던 바로 이 한 시대를 풍미했던 아베크롬비의 하프집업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 제가 투 엑스 라지를 샀는데 굉장히 정핏으로 조금 딱 맞는 그런 느낌입니다. 아베크롬비 같은 경우에는 예전부터 마케팅을 그런 식으로 했죠. 머슬 핏이라고 해가지고 우리 브랜드 사이즈가 맞지 않으면 입지 마라 라고 해서 논란이 됐었던 브랜드기도 하죠. 그만큼 옷들이 조금 다 예전에 나온 것들이다 보니까 작게 나와서 투 엑스 라지를 구매해도 이렇게 저한테 좀 딱 맞는 느낌입니다. 제가 많은 빈티지 하프집업 중에 굳이 아베크롬비를 고른 이유는요, 갭이라던가 러셀 그리고 챔피온 여러가지 하프집업이 있는데 우선은 가격적인 메리트가 말도 안 됩니다. 제가 이걸 얼마에 구매했는지 대충 지금 마음속으로 예상을 해보실래요? 저는 이 하프집업을 만 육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번개장터에서 중고로 이제 만 육천 원에 구매를 했는데 일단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지퍼도 좀 짱짱하고, 어, 사실 아베크롬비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지만 그 당시에만 해도 이 하프집업이 나왔을 때 정말 인기가 많았어요. 뭔가 그동안 보던 그런 아저씨 같은 하프집업이 아니라 뭔가 섹시한 백인 남성이 입을 것 같은 그런 하프집업이다 보니까 저도 추억을 회상하면 어, 제가 구매를 하진 않았었는데 저는 아베크롬비에서는 패딩이랑 롱 슬리브를 구매했었고 이 하프집업은 입어보지 않았는데 아베크롬비 하프집업 검색을 하셔도 되고 아베크롬비 스웨트셔츠 검색하셔도 되는데 사이즈는 무조건 본인이 평소에 입는 것보다 한 두 사이즈 up, 한 사이즈 up 정도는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지금 중고 매물로 엄청 많이 올라와 있는데 가격이 다 굉장히 저렴해요. 지금 뭐 빈티지 같은 거 구매하려고 해도 가격대가 더 높은데 뭔가 저렴하게 하프집업을 즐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드리고 싶어서 구매를 했고, 사실 저도 입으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일어나서 조금 핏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이런 핏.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구매를 했고, 자, 그럼 두 번째는요, 제가 고민했던 그리고 입어봤던 하프집업들을 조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평소에 많이 소개해드리던 자라, 코스, 유니클로 이런 스파 브랜드에서도 하프집업을 많이 만듭니다. 십만 원 이하에서 제일 괜찮았던 하프집업을 조금 말씀드리면 무지에서 나온 하프집업이 그나마 가격 대비 굉장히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적당한 가격대, 이게 삼만 구천 원이잖아요 사실. 그래서 하프집업 나는 비싼 돈 주고 구매하고 싶진 않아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추천드리는 제품이고, 그 다음으로 조금 가격을 올려보면 제가 그나마 가격적인 부분이나 브랜드 헤리티지 부분에서 좀 괜찮다라고 생각했던 제품이 우리나라 많은 남성 편집샵에서 바잉을 하고 있는 이제 메르츠비슈바넨의 그 하프집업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domestic 브랜드에서 나온 아니면은 스파 브랜드에서 나온 하프집업들보다는 무게감이라던가 원단의 그런 촉감 그런 게 훨씬 좋았어요. 훨씬 좋았고 가격대가 한 이십만 원 초반대 정도 했었습니다. 너무 요즘 스타일 말고 좀 클래식한, 그리고 아메카지 스타일이나 캐주얼 그리고 댄디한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메르츠비슈바넨의 하프집업도 한번 가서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남성 편집샵에서 굉장히 많이 바잉을 하기 때문에 한번 가서 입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아, 남성 편집샵이 나와서 조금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제가 이런 코튼, 이런 스웨트셔츠 형태의 하프집업을 구매할지 아니면은 니트류의 하프집업을 구매할지 저 스스로 고민을 조금 해봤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그냥 좀 드레시한 느낌을 주는 하프집업은 너무 좀 남친룩 같은 느낌이랄까요? 너무 꾸민 느낌이라 가지고 어, 니트나 울 소재로 만든 하프집업은 저의 선택사항이 없었습니다. 참고하시라고 조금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으로 이제 고민했던 게 최근에 이제 여러 커뮤니티 그리고 뭐 인스타도 그렇고 여기저기서 아프레스의 하프집업을 저한테 계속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거의 알고리즘이 나한테 이 하프집업을 사라고 강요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 솔직히 아프레스 제품 가격대 한 사십만 원 정도 하고 색상도 굉장히 워싱감 있게 잘 나왔고 빈티지하게 잘 나왔고 브랜드도 한창 지금 주가가 오르고 있는 브랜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아, 아프레스로 가야 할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너무 많은 사람들이 구매를 하고 이 브랜드에 다른 제품들이 없다 보니까 내가 이 브랜드를 잘 소화할 수 있을지에 대한 확신도 없었어요. 그래서 다른 해외에서 많은 브랜드들도 좀 봤어요. 근데 그 브랜드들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안 해드리고 추천을 안 드리는 게 레이디 화이트 앤 컴퍼니, 그리고 뭐 헤비온즈로 만드는 하프집업들, 뭐 미국 브랜드 워낙 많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솔직히 함부로 시도도 하기 좀 애매한 게 어찌됐든 간에 직구하면 관세랑 뭐 가격 이렇게 하면 결국 이십만 원대예요. 그러면 차라리 그냥 메르츠비슈바넨 같은 거 입어볼 수 있는 거 가서 입어보는 게 훨씬 낫다라고 판단을 했어요. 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고민했던 것 중에 하나가 챔피온도 여러분들 많이 아시잖아요. 챔피온 레드텍이라던가 뭐 트루트 아카이브 이런 제품들은 또 너무 캐주얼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느낌이, 아, 뭐랄까, 챔피온은 딱 그 잘 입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복각 데님 청바지 같은 거에다가 레드윙 부츠 이렇게 신어주고 구두 같은 거 신어주고 딱 그렇게 숏한 기장감에 그런 하프집업 입어주면 엄청 예쁘잖아요. 근데 저는 또 그런 스타일은 또 지향하는 추구미가 아니다 보니까 결론을 말씀드려야겠죠. 그래서 너는 어떤 하프집업을 샀는데? 제가 구매한 제품은요, 더블알엘입니다. 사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구매할 생각이 없었다고 말씀드리는 건 좀 그렇고, 이 제품은 칠월 달에 가로수길 폴로 랄프로렌 플래그십 스토어에 들어왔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그 사이에 폴로를 엄청 많이 갔었잖아요. 근데 왜 이 제품을 못 봤느냐라고 한다면, 오늘 이걸 구매를 할 때 이제 매장 직원분이 저한테 말씀해 주신 게, 아, 이 제품 칠월 달에 들어왔는데 사람들이 이게 접혀 있어가지고 잘 몰랐다. 근데 이제 <laughs> 디피를 해놓자마자 빠르게 품절이 됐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저도 똑같이 못 봤고요. 근데 이거 보자마자 아, 바로 구매를 해야겠다 해서 투엑스라지를 입어봤고, 제가 구매한 것도 투엑스라지입니다. 살짝 오버한 감이 있는데 엑스라지는 품절이고 미디움 사이즈랑 스몰 사이즈 이렇게 남아있다고 기억을 하는데, 가로수길 플래그십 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전화로 문의해도 재고를 알려주니까 오늘 보시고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전화 문의해서 재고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입고 와야겠죠? 이렇게 시보리를 넣으면 이런 느낌이고 시보리를 빼면 이런 느낌입니다. 네, 지퍼 같은 경우에는 탈론 지퍼입니다. 색상은 약간 차콜? 워싱된 차콜? 거기다 살짝 이제 푸른빛이 도는, 이제 이 제품도 reorder 할 계획이 없다는 직원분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구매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스웨트셔츠 같은 경우에는 뭐 빨고 건조기를 돌리다 보면 조금 줄잖아요. 그래서 어, 충분히 내가 오래 가지고 있고 계속 입는다면 편하게 빨고 그러면 사이즈가 조금 줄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조금 오버한 느낌이 있고 중량감이 장난 아닙니다. 엄청 짱짱하고 무거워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핏이 전체적으로 좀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제가 이 제품을 이렇게 캐주얼하게 또 입었지만 셔츠랑도 매치해서 코디를 하려고 구매를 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하프집업 셔츠랑 코디하는 거 조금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갔다 오겠습니다.
Pas de sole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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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s de soleil.